아침입니다. 온천하고 와서 이제 조식 먹을 거예요. 오늘도 날씨가 흐립니다. 저기 멀리 대교가 보이는데 오늘은 저기 대교 라이딩을 할 겁니다. 조식을 먹으러 로비로 나왔습니다. 이마바리시가 큰 조선소가 있대요. 이 호텔 자체가 옛날에 비즈니스 호텔이었던 것 같고 뭔가 일본 버블 시대에 지어진 느낌이랄까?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선박 미니어처들이 막 있어요. 칠십 년도, 육십 년대 세팅된 도시 같아요. 그리고 발전 없고, 그죠? 팔십 년대 이후로는 발전이 없고 그냥 끝.
이름, 이름도 호텔이 국제 호텔이더라고 이게.
크게 기대를 안 했던 조식 뷔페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먹을 게 상당히 많습니다.
음식 가짓수도 많았고 각각 음식들도 먹을만 했습니다.
가격이 높아서 좀 걱정됐는데 사우나랑 아침 나오는 거면 이 정도는 해줘야 돼. 가격 이 정도.
아, 이게 다 포함가요, 이게?
네.
오, 괜찮네.
인당 십만 원 초반 될 거예요.
싸네.
네.
오엠비죠.
여기, 여기, 여기도 좀 있으면 그, 그쵸. 살짝 내는 구간. 그리고는 그래요. 끝.
그러면 그냥 원하는 대로 움직여요. 원래 계획대로.
음.
연근.
내 다리가 아니야?
어.
이건, 이건 내 다리가 아니야?
이거 과호한데 이거 이거 무리하는 건데.
다리한테?
그럴 때는 지금 스쿼트 백 개만 해봐.
아.
<laughs> 죽어, 죽어.
아, 그리고, 아니, 이거 풀리지 않아요?
이게 체력을 늘리는 길이야. 어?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그러니까 몸이 정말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로비 카페에서 마셨습니다.
쉬고, 제일 안 좋은 상태에서.
체크아웃하고 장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에 있는 해협 시작점 휴게소에 차를 세워놓고 자전거 길을 돌아보겠습니다. 세토나이카이 해협이라고 유명한 자전거 길이 있는데 오늘은 다 돌지는 못하고 구루시마 대교라고 거기 들어갔다 나올 겁니다. 시마나미 포토스팟이라는 주차장에 왔습니다. 선라이즈 이토야마라는 지도를 찍고 왔는데 레스토랑과 자전거 렌탈샵도 있습니다. 우리 말고 많은 자전거 여행객들이 방문하는 곳이었습니다. 시마나미 해협입니다. 이곳은 구루시마 해협 대교가 바라보이는 전망대입니다. 마지막 라이딩을 출발합니다. 자전거 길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마바리 조선소입니다.
자전거와 보행자는 대교 왼쪽으로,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는 대교 오른쪽으로 통행합니다.
응, 응. 쭉쭉쭉 올라갑니다. 다리로. 되게 완만해. 빙글빙글 돌려놨어. 내려올 때 재밌겠다 이따가. 어, 어. 구루시마 해협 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 자전거길, 오토바이길 정말 분리가 잘 돼서 자전거 여행객들도 안전하게 다리를 건널 수 있게 설계를 해놨네요. 진출입로까지 딱 분리가 돼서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오시마 섬까지는 대략 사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이입니다. 중간에 우마섬이라는 곳을 지나서 직선 길이로 꽤 달렸습니다. 오시마섬 입구도 자전거길이 경사가 완만하게 삥 둘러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굉장히 다양한 자전거로 여행하고 있는 많은 일본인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날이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로 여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음. 모저차가 있는데 도로를 너무 완만하게 깔아놔서 일반 생활 자전거도 정말 무리 없이 내려올 수 있을 정도의 길을 만들어놨어요. 여기가 이제 오시마 섬인데, 오시마 섬이 꽤 큰 편인데 일단 섬을 한 반바퀴만 돌고 다시 대교 건너서 복귀하겠습니다. 오늘 다카마쓰까지 가야 돼가지고 오전에만 자전거 잠깐 탈 겁니다. 지금 오시마섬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일본은 좌측 통행이니까 우리나라 도는 거에 반대로 돌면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해안가에 붙어가면서 달릴 수 있... 시계, 섬은 시계 방향으로 돌면 되고 우리나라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해안가에 딱 접해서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와, 여기도 조선소가 있네요. 조선소가 있는 작은 마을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잘 탄다. 크다, 콜라가.
엄청 커.
엄청 큰데?
Big size.
몰랐어요. 천이백 원. 천이백 원. 아니 여기 다 싸.
아, 그러네?
천백 원.
어, 되게 싸네?
음. 천백 원.
여기 그 자전거 여행객들을 루트라서 좀 싸게 해놓은 건가?
아.
아, 여기 Everyday price down이라고 써져 있네.
천백 원 big size 커피. 어.
오백 엔이 천이백 원?
천백 원.
천백 원이잖아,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 원.
응.
우리나라 편, 편의점에서 이천 원, 이백 원 받을 걸 여기서 저, 저
여기 고갯길을 넘어가서 다시 해안으로 빠진 다음에 건넜던 다리를 다시 넘어서 원래로 주차장으로 돌아갈 겁니다. 여기 생활자전거로 옮기는 어, 경사가 되는데 저희만 로드사이클로 신나게 달리고 있고, 대부분 여행용 자전거나 입문형 로드, 생활형 자전거, 바구니 철자전거, 아니면 생활형 엠티비, 저희만 비비고 엄청 달리고 있습니다. 다 추월하면서 가고 있어요.
원래 기로산 전망공원을 갈 예정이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생략합니다. 섬을 반바퀴 돌아서 다시 다리가 보이는 곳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그 해산물 구워 먹는데 블로그에서 봤었는데, 아, 일본에 올 때마다 우중 라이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이마바리로 돌아가기 위해 다리로 올라갑니다. 비가 점점 굵어지고 있었습니다. 돌아가는 길은 우중 라이딩이었습니다.
아, 이마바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마바리 조선소가 엄청 크네요. 여기 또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낮은 경사도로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게 길을 정말 잘 만들어놨어요. 잘 돌았네요. 옷만 갈아입고, 옷 대충 갈아입어.
아, 일로 가요?
왜냐면 자, 뭐지? 자동차 시트 다 젖을 것 같아. 화장실 가서 대충.
어, 이거 갈아입자.
에, 에, 에. 여기 바로 화장실이야, 화장실. 일단 자전거도 실어요. 자, 마지막 날 라이딩까지 다 마쳤고 그래도 코스는 다 소화했습니다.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비를 흠뻑 맞아가지고 다들 가까운 온천에서 온천을 하고 점심을 먹고 다카마쓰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목욕탕에 왔습니다. 이마바리역 근처에 있는 시마나미 케스케라는 온천입니다. 넘어갈 거예요. 대중목욕탕을 검색해서 찾았습니다. 여기 자전거 여행객들을 위한 사우나인 것 같고, 사이클 오아시스 그 구백오십 엔 내고 목욕했는데 좀 비싸긴 한데 안에 탕 시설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전거 닦을 수 있는 와시 존도 있네요. 이 이마바리시 자체가 약간 자전거 도시 같습니다. 자전거 인프라들이 좀 잘 돼 있어요, 도시 곳곳에. 자, 하늘에선 계속 비가 내리고 이번 여행 사 박 오 일 중에 하루만 맑았어요. 이마바리 시에서 다카마쓰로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유료도로 도로 타기 전에 그 스시로 일본 올 때마다 오는 초밥 체인인데 초밥으로 점심을 먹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바로 바꿨구나. 다섯 개씩.
아, 다섯 개 먼저 주문 먼저 때 먼저 주문 때려.
최대 다섯 개씩. 어, 어. 이상 안 돼. 어. 어, 여기 한글 나오네? 나 싫어, 빼. 이거, 이거 오른쪽 거 빼. 어.
아, 일단 무조건 다 시켜.
에이, 오른쪽 거, 응, 그러면.
안, 안 드시면 돼요. 안 드시면.
안 드시면 돼, 우리가 먹어요.
저희가 먹으면 돼요.
어, 난 그거. 천이백 원. 백이십, 오른쪽, 오른쪽, 오른, 오른쪽.
요, 요, 요거, 요, 요거요? 잠깐만.
자, 초밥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감자 꽤 맛있다.
뭐야? 맛있어 보인다. 어우, 이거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주 좋아요.
아, 글쎄 나 먹었어. 국수 드실 분?
저요.
폭풍 식사 중. 우리 들어온 지 십 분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저 먹었어 지금.
행동이 재빨라졌습니다. <laughs> 팔이 아플 정도로 지금 초집중.
아, 이거 광어 뱃살이 먹 하나 시켰는데. 안 새우도 안 새우.
그저 나왔다.
제가 새우를 좋아해서. 다카마쓰까지는 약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입니다. 늦은 오후쯤 다카마쓰에 도착했습니다.
좋은 세 명 나왔는데 한 명은
시내 사설 주차장으로 주차했습니다. 시내 구경 좀 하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일본 포토 저거 많이.
아, 포터네, 포터. 포터네, 포터. 아, 이게 포터구나, 브랜드.
요거? 뭐 이게 유행인가?
어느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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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몰라요. 저 몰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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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방 가게야?
아니요.
총무가방, 총무가방.
아니, 요, 요- 요거 이제 일본에서,
어, 이 브랜드가? 아, 이거 브랜드
포터? 아 이, 이게?
일본에서 포터 브랜드.
유명해요, 이거. 예, 이 브랜드 유명해요.
아, 다카마쓰의 아케이드 상점가입니다. 이곳은 길이가 꽤 긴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 돈키호테 이쪽으로 가야 돼요. 바지 하나 사갖고 가죠 그냥.
맞죠?
내일 공항 룩 하나 하, 해갖고.
이거 완성시켰는데?
응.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나?
영,
아니 여기 건물이 되게 좁고 기네. 높고 길게 돼 있네, 유럽식으로.
상가들.
네, 상가들이.
그 있잖아요.
삼만 엔, 아, 만 삼천 원 나왔죠? 아까 밥 먹을 때.
네. 만 삼천이백 원.
십삼만 원 정도?
십삼만, 십삼만, 십이만 얼마, 십삼만 원 정도?
일단 철판구이집을 왔습니다. 여기 한국어 메뉴가 지원이 돼서
한 사람당 삼만 원.
삼만 원 나왔지.
오코노미야끼랑 야끼소바랑 닭구이를 먹기로 했습니다. 야끼소바가 먼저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순삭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코노미야끼가 나왔습니다. 너무 많이 자르지 마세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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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먹는 재미가 있어.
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분의 일 내지, 뭐, 팔분의 일.
네, 사분의 일씩 먹어요. 음.
알아서 먹겠습니다.
여기서 해주는 건 아니고 근데 만들어서 주네. 막 난 퍼포먼스 해줄 줄 알았는데.
음. 아, 역시 간이 셌어.
닭 구이가 마지막으로 나왔고 맛있는 맥주 한잔하고 저는 운전한다고 또 콜라를 마셨습니다. 메론 메론 프라푸치노야? 뭐 메론 뭐뭐 프라푸치노?
멜론 뭐.
아무튼 고호, 고호비 멜론, 하여튼 일본에서만 파는.
고, 고호비 멜론. 피치, 피치, 복숭아 밑에는.
식사 후에 스타벅스에서 일본 한정 메뉴인 고호비 멜론 프라푸치노를 먹었습니다. 자, 마지막 날 밤 숙소입니다. 공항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호텔에 예약을 했습니다. 뭐야? 지진이 발생한 호텔이 안전하다고? 그럴 수도 있죠. 괜히 막, 어? 건물에 있는 것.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냥 건물이 내설계가 돼 있는 거야.
음.
절대 안 무너지는 거야.
다음날 아침 오전 비행기여서 아침 일찍 일어나 공항으로 향합니다. 항공사 카운터가 열리자마자 바로 자전거 수화물을 붙입니다. 자, 이제 수화물 붙이고 우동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동 먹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갈 겁니다. 우동의 도시 다카마쓰에서 우동을 안 먹어서 공항에 있는 식당에서 우동 한 그릇 하기로 했습니다.
And 니꾸동 요즘.
뭐, 니꾸동이 어디야?
고기 우동.
맨 위에 거?
네, 아니 중간 거.
그냥 거? 나는 뭘로 해?
제일 비싼 거. 아니 그렇게 하시고요.
어.
튀김
원하시는 거 추가.
여기서 해서,
네, 여기다 담으세요. 원하시는 거.
단호박 하나, 단호박 고구마 하나. 응.
알아서 해줄게. 하나.
전 끝. 응.
그때로 다시 일본 거 갖고 와서 우리나라에서 갈때 우리나라 진짜 맛있어. 이게 셰프들이 좀 젊어지면서.
맛은 그냥 그랬습니다. 어제 이마바리에 있는 호텔에서 수건 가게를 봤는데 알고 보니 이마바리 타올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공항 상점에 있길래 몇 개 선물용으로 구매했습니다.
네. 구십 엔? 이건 뭐예요? 오 원?
오 원짜리.
이게 백 엔. 이게 백 엔.
동전 터실라고요?
백 엔밖에 안 돼? 백 엔, 백 엔밖에 안 돼, 그게?
근데 이 원이 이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탑승구로 가겠습니다. 짐 검사하고. 자, 이곳에 다시 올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제 이번 여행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자, 이제 돌아갑니다. 엄청 힘들었어요. 비피에서 유에프오 라인도 갔다 오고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일본 시코쿠 자전거 여행 이렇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